lesson 이백육십오. 창조물의 온유함이 내가 보는 모든 것이다. 나는 그동안 세상을 참으로 오해했다. 나는 세상에 나의 죄들을 덮어씌우고는 그것들이 나를 돌아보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 죄들은 얼마나 험악해 보였는지. 내가 두려워한 것은 단지 내 마음 안에 있건만 그 대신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다니. 나는 얼마나 지독하게 속았는지. 오늘 나는 세상이 천상의 온유함 속에 있으며 창조물이 그 온유함으로 빛나고 있음을 본다. 세상 안에는 그 어떤 두려움도 없다. 세상을 비추고 있는 천국의 빛이 내 죄들의 겉모습에 의해 가려지게 하지 말자. 여기에 반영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다. 내가 보는 이미지들은 나의 생각들을 반영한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인 상태에 있다. 따라서 나는 창조물의 온유함을 지각할 수 있다. 아버지, 저는 세상을 조용함 속에서 바라보고자 합니다. 세상은 단지 당신의 생각들과 저의 생각들을 반영할 뿐입니다. 그 생각들이 똑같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럼으로써 저는 창조물의 온유함을 볼 수 있습니다.